그냥 있는 재료 돼지고기랑 간장, 설탕, 설탕도 없습니다. 참 간장, 설탕이 없어서 간장 물엿, 간장 물엿 다시다 그것만 한 거예요. 한번 볼까요? 잘 익었죠? 그럼 간장 좀 찍고 소스 좀, 소스를 딱 적셔서. 이야, 음, 음. 제가 어금니를, 어금니 두 개를 뺐어요. 엊그제. 그래서 없단 말이야, <laughs> 어금니가. 근데도 이게 막 부셔지네. 녹는다고 하는 거 녹는다. 푹 삶았더니 한 세 시간 넘게 끓인 것 같아. 그러니까 저녁 때. 지금 몇 시야? 열한 시면은 아이고, 다섯 시간 삶았네요. 다섯 시간. <laughs> 참 맛있어. 아이, 밥이랑 먹어야 되는데 오늘, 아니, 오늘이 아니라 제가 자꾸 투덜댄다고 하시잖아. 근데요, 투덜 안 될래 안 될 수가 없잖아요. 너무 힘들어요. 너무 피곤하고 너무 힘들어요. 오늘이 육 일째입니다. 근데 오 일째까지 물 한 방울이 안 나왔어요. 근데 오늘은 그나마 쪼로로로로로 쪼로로로로로 이렇게 쭈루룩. 근데 그게 한 시간 반? 아니, 이렇게 피곤하게 살아야 돼요? 미치겠어 진짜. 답이 안 나와, 답이. 아니, 어쨌든 투덜대지 말랬으니까요. 수리가오보다는 행복합니다. 스스로 음식도 하고, 이게 얼마만이에요, 한국 음식을.
그거 아세요? 불고기라든가 갈비 있잖아요. 그 간장 소스 갈비. 그게 일 대 오, 일 대 칠이에요. 대략 일 대 오, 일 대 칠. 간장 일에 물 오 또는 칠. 그게 왜 칠, 오하고 칠하고 왜 다르냐면 일 대 오 할 때는 거기에 이제 다른 걸 좀 넣는 거죠. 많이 더. 물 다섯 개 넣었을 때 뭐 과일을 좀 더 넣는다든지, 흔하게는 그 갈아 만든 배 같은 거 있잖아요. 그런 걸 더 추가한다든지, 이제 그런 양을 계산해 보면 일 대 오, 일 대 칠 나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일 대 칠은 물과 간장, 일 대 오는 물과 간장에 플러스 알파, 과일, 야채, 뭐 여러 가지 첨가물 좀 넣었을 때 일 대 오 하면 됩니다. 그러면 눈 감고 해도 간 맞아요? 당근인가요? 아, 안 보여. 음, 음. 와, 맛있다. 무요, 무. 이거 이렇게 갈비찜 할 때요, 이 무 넣어보세요. 진짜 맛있어요. 와, 맛있어, 맛있어. 음. 와, 저한테 딱이다, 딱. 이빨도 없는데 막 그냥 막 씹히네, 막 씹혀. <laughs> 녹아요, 녹아. 어제 먹다 남은 어제 반병 마셨어요. 그 자이지 집에도 이제 천천히 이제 가르치, 가르치고, 가르친다기보다도 그냥 여친이다 이런 걸 다 떠나서 직원 개념으로 일한 만큼 돈 주고 지가 한 만큼 돈 받아가면 뭔가 느끼겠죠 뭐. 이거는 애가 미워서가 아니라 이제 요번에는 안 베풀려고요. 베풀다가 뭐 제가 망하겠어. 그리고 또 저만 망하는 게 아니라, 저만 잘못되는 게 아니라 제가 그냥 베푸니까 아시잖아요. 걸린 것 마냥 행동을 하고 그 권리가 안 채워졌을 때는 서운해하고, 서운할 정도가 아니죠. 아예 뒤돌아섭니다. 이쪽 친구들은. 이 친구만큼은 기브앤테이크 하려고요. 일한 만큼 돈 주고 잘했다고 이쁘다고 해서 챙겨주고 그러다가는 사람 망치겠더라고. 저도 힘든 건 둘째치고 제 마음 다치는 건 둘째치고 버릇 나빠지겠더라고. 그러니까 이 버릇이 단순한 버릇이면 되는데 인생의 버릇이 돼버려요. 딱 한국 사람 정대우 받다가요, 현실로 돌아갔을 때 얘들 못 버텨요. 버티기 힘들어요. 아, 이 친구도 필리핀 사람이라고 뻔히 이렇게 보이는데도 그 눈치껏 안 해. 제가 옛날에 장사할 때도 느꼈지만은 지 앞에 뭐가 이렇게 휴지 조각 하나 떨어져 있어도요, 애들 안 주워요. 아, 진짜입니다. 안 줍습니다. 책임감이라고는 일도 없어요. 그러니까 그런 걸 뭐 뭐라고 한들 그 될 문제가 아니에요. 그래서 이제는 그러려고요. 왜 한국 사람이 현지인한테 유치하고 아니면 좀 못되게 구는가는 그 사람들이 이 사람들을 상대하다 보니까 사는 방식이 된 거야. 방식을 터득한 겁니다. 왜 여기 사람들이 현지인한테 약간 좀 큰소리치고 무시하는 듯한 행동을 하나. 그게 무시하려고 무시한 게 아니에요. 그분들도 처음에는요, 여러분 마냥 정 많은 한국 사람이었었어요. 이왕이면 베풀고 이왕이면 내가 손해보고 다 그렇게 살았던 분들이에요. 아, 물론 개중에 개새끼도 있겠죠. 그런데 보통은 그래요. 정 많고 뭐 하나 더 챙겨주고 싶고 이런 마음씨를 가졌던 분들이에요. 근데 왜 이렇게 차갑게 변했는가, 현지인들한테. 그분들의 삶의 방식이 된 겁니다. 그, 그 전에 이 신라면 볶음면인데 전에 맵, 맵게 먹었거든요. 근데 오늘 제가 뭐 기분이 그래서 그런가 피곤해서 그런가 매운 걸 못 느끼겠어. 한국에도 팔겠지만 여기에는 이게 잘 팔려요. 뭐 일반 슈퍼에는 없는데 약간 규모가 있는 슈퍼라든가 한국의 코스트코 같은 에스엔알이라고 있습니다. 거기에는 이게 항상 있어요. 불닭볶음 소스. 얘네들이 삼양에 미쳤습니다. 얘들이 삼양 삼양 하잖아요. 세부는 좀 안 그랬었는데 다바오는 특히 그럽니다. 그 수리가오도 그러더라고. 그러니까 좀 촌구석일수록 삼양 삼양 합니다. 삼양이라는 것은 삼양 브랜드를 말하는 게 아니라 얘들이 말하는 삼양은 그 불닭볶음면을 말하는 거예요. 이건가? 막혔는데. 아이고, 눈깔하고는 진짜 눈깔하고는요. 이게 어떻게 따는 게. 아유, 진짜 눈깔 후진이 참 살기 힘듭니다. <coughs> 어우, 어우, 아이, 살에 걸렸어. 내가 뭔 얘기를 했었죠? 볼까요? 된장찌개를 먹어볼까요?
에어컨을 뭣도 모르고 초창기 때 좀 덥다, 땀 좀 난다 싶으면 에어컨 틀고 막 그랬더니 그 창문형 에어컨 있잖아요. 그거 어쨌든 더울 때마다 좀 틀고 그랬더니 한 달에 전기세가 한 오천 페소 정도 나오더라고. 그러다가 수년을 살았으니까 이제 에, 에어컨 같은 거가 별로 안 쓰게 돼요. 물도 찬물을 안 먹게 되더라고. 그냥 상온에 있는 물 먹게 되고, 뭐 음료나 맥주 이런 거나 당연히 시원하게 해야 맛이 나는데 물만큼은 상온물을 마시게 되더라고. 이제 그만큼 이제 더운 나라에 적응이 된 거죠, 몸이. 그러다 보니까 에어컨을 잘 안 틀게 돼요. 진짜 선풍기 하나면 충분하고, 특별한 일 있잖아요. 특별한 일. 뭐 안에서 운동을 한다거나 여자친구 왔을 때, 그럴 때 빼놓고는 에어컨을 틀 일이 없어요. 진짜 덥다 싶어서 틀으면은 한 달에 오천 페소 정도 나오더라고. 오, 육천 페소. 이제 전기세 전체 해서. 그런데 에어컨을 안 트니까 전기세가, 물론 제가 컴퓨터 작업을 많이 하지만 그래도 어쨌든 컴퓨터, 냉장고 기본적인 거, 선풍기, 그리고 제가 좀 눈이 어두우니까 전구는 좀 밝게는 씁니다. 전기세가 한 팔백에서 천이백 정도 나오고 그래요. 에어컨을 안 틀면은 안, 천 페소가 안 넘더라고. 근데 이 나라가 전기세가 비싸, 비싼 편이 맞아요. 하여튼 그렇게 살았습니다. 근데 수리가오를 갔는데 가가지고 근데 한 이, 삼 주 정도 됐을 때 전기공사가 나왔었나 봐. 그때 나는 집에가 전기세가 삼천 페소가 넘게 나왔다는 거야. 나 때문에 그렇게. <laughs> 아니, 생각을 해봐요. 가자마자 일, 이 주 정도 있을 때, 그리고 그 전기 컴퓨터 세팅도 안 돼 있었어요. 하도 더럽고 먼지도 많고, 가, 저번에 얘기했다시피 가구도 없어가지고 책상 놓을 자리도 없었단 말이야. 가구도 이 지지배 때문에 다 버리고 왔다고 했잖아요. 제가 컴퓨터를 설치해놓고 인터넷도 안 되니까 컴퓨터를 또 쓸 일도 없잖아요. 아유, 뭐 자세하게 얘기하면 한도 끝도 없고, 하여간 컴퓨터도 제대로 쓴 적도 없고 설치만 해놓고 애 썼다 쳐요. 한 달 내내 썼다 쳐요. 제가 그랬잖아요. 저 혼자 살았을 때 전기 빵빵하게 틀고 전구, 전구, 엘이디 전구 제일 어찌 와트수 높은 거, 보통 십이 와트가 제일 높잖아요. 보통 전구로서는. 그래서 뭐 십이 와트짜리도 있고 삼십오 와트짜리도 두 개 쓰고, 하여간 그렇게 빵빵하게 틀어놓고 전기만, 불빛만큼은 현관부터 해가지고 제 나름대로 최고 밝게 썼어요. 그렇게 해도 천 페소가 안 넘었다고. 근데 어쨌든 컴퓨터 쓰지도 않고 인터넷도 안 되는 상황에서 전기세가 나왔는데 삼천 페소가 넘게 나왔다고. 딱 보고 디미는 거야. <laughs> 참 어이가 없어가지고. 그래서 그때부터 아, 알았어. 내가 전기세 내가 낼게. 그 전기세를 삼천 페소를 내는 거야. 그 쟤, 지네들 것까지 다 해서 어쨌든 난 삼천 페소를 줄 테니까 니 삼천오백 페소가 나왔다 치면 오백은 니들이 쓴 걸로 치고 어쨌든 난 삼천만 줄게. 그래서 전기세를 한 달에 삼천 페소씩을 냈어요. 거기서 제가 쓰면 뭘 쓴다고 컴퓨터 맨날 정전에. 그게 삼천 페소가 나온다는 게 말이 됩니까? 거기서 전구 몇 개 쓰는데? 냉장고 켜서 그렇대요. <laughs> 그래서 제가 그래서 아 그러면 냉장고 쓰지 마. <laughs> 냉장고 쓰지 말라고 그랬어요. 그 냉장고가 많이 나올 것 같으면은 겁나서 뭐 어떻게 쓰냐. 냉장고 쓰지 말라고. 제가 갖다 준 거 있잖아요. 제 거. 냉장고 주고 왔습니다.
음.